안녕하세요. 동탄까치 부동산입니다. 동탄산단 북단에 조성된 화성시 방교동 방아다리 마을에는 오산천과 연결되는 신리천변의 방아다리 공원이 있으며 상가주택단지를 가로지르는 동탄 너른공원도 있어 주택에 거주하기 쾌적한 편입니다. 주택단지 내에 동탄산단 먹자골목도 있어 식당이나 카페 등 이용이 편리하여 독신자나 신혼부부, 기업체 근무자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화성시 방교동 빌라형 상가주택 투룸 임대물은 남향이라 내부가 환하고 밝은 편이며 한 개층에 투룸과 투룸으로 구성되어 거실과 방이 비교적 넓고 세탁실 외에도 소형 창고도 하나 있어 편리합니다. 4층 구조 상가주택이라 건물에는 엘리베이터가 있으며 에어컨, 세탁기, 냉장고, TV 등 풀옵션 구조입니다. 넓고 환한 동탄 방교동 빌라형 상가주택 3층 투룸 임대 면적은 대략 16평 정도이며 월세 임대료는 보증금 1,000만원에 월 80만원, 공동관리비는 공동전기료, 승강기 유지비, 계단 청소비 등을 포함해 6만원입니다. 동탄 방교동 빌라형 상가주택 투룸 임대물 관련 자료 참고하시고 동탄에서 상가주택 투룸이나 쓰리룸 찾으시면 연락주세요. 늘 좋은 주택으로 소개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동탄까치 부동산입니다. 동탄산단 북단에 조성된 화성시 방교동 방아다리 마을에는 오산천과 연결되는 신리천변의 방아다리 공원이 있으며 상가주택단지를 가로지르는 동탄 너른공원도 있어 주택에 거주하기 쾌적한 편입니다. 주택단지 내에 동탄산단 먹자골목도 있어 식당이나 카페 등 이용이 편리하여 독신자나 신혼부부, 기업체 근무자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화성시 방교동 빌라형 상가주택 투룸 임대물은 남향이라 내부가 환하고 밝은 편이며 한 개층에 투룸과 투룸으로 구성되어 거실과 방이 비교적 넓고 세탁실 외에도 소형 창고도 하나 있어 편리합니다. 4층 구조 상가주택이라 건물에는 엘리베이터가 있으며 에어컨, 세탁기, 냉장고, TV 등 풀옵션 구조입니다. 넓고 환한 동탄 방교동 빌라형 상가주택 3층 투룸 임대 면적은 대략 16평 정도이며 월세 임대료는 보증금 1,000만원에 월 80만원, 공동관리비는 공동전기료, 승강기 유지비, 계단 청소비 등을 포함해 6만원입니다. 동탄 방교동 빌라형 상가주택 투룸 임대물 관련 자료 참고하시고 동탄에서 상가주택 투룸이나 쓰리룸 찾으시면 연락주세요. 늘 좋은 주택으로 소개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